안녕하세요, 토리미스입니다. 오늘 주제는 내가 영어연극을 처음 해보면서 느낀 것들을 주제로 하였습니다. 제가 영어연극을 처음 경험해본 것은 대학교 때였습니다. 영어영문학과 대학생 때 아는 것도 많지 않고 아는 사람도 많지 않은 상황 속에서 모든 것이 낯설고 신기하였습니다. 이게 말로만 듣던 캠퍼스 라이프 이런 건가 싶었습니다. 동기들과도 조금씩 친해지고 선배들과도 조금씩 친해지면서 어느덧 학과 내에 있는 영어영문학과 내에 있는 소그룹 모임 소개하는 시간에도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영어영문학과 내에는 총 네 개의 소모임이 있었습니다. 축구부, 소프트볼부, 노래공연부, 영어연극부 이렇게 네 개의 소모임이 있었습니다. 보통 인문대학이다 보니 남자 동기들이 많지가 않아서 남자 동기들의 경우에는 축구부와 소프트볼부 참여가 절실하게 필요한 상황이었고, 노래 공연부 및 영어연극부는 각자 선호도에 따라 소모임에 참여하는 인원도 있었고 참여하지 않는 인원도 있었습니다. 공 가지고 하는 운동을 워낙 좋아하다 보니 축구부와 소프트볼부에도 참여하게 되었고, 친한 동기들이 노래 공연부에도 많이 참여하는 모습을 보면서 노래 공연부에도 참여하게 되었고, 영어 연극부는 어떤 소그룹 모임이지 하는 호기심 반, 기대감 반을 가지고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요즘같이 취업 스펙이 중요시되는 시기에서는 직접적으로 스펙에 영향을 주기 어려운 영어 연극부 활동 등은 등한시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전통을 갖고 있는 영어 연극부에 참여하게 되었고, 영어 연극부 특성상 학기 중에는 별다른 큰 활동을 하거나 하진 않지만 방학 때 실질적으로 함께 연극을 만드는 사람들이 모여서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여름방학이라서 더울 때도 있었고 비가 오는 장마철이 겹칠 때도 있었지만 방학이라는 두 달여간의 한정된 시간에 영어 연극을 준비해서 극을 올려야 했기 때문에 날씨 상황에 맞춰서 연극 준비는 계속 되어갔습니다. 처음에는 연극을 올려본 경험이 있는 선배들을 바탕으로 기획자와 연출자 및 스텝 요원들이 선정이 되었고, 그 다음으로 연극을 함께할 일 학년 배우들이 선정이 되었습니다. 지원자가 많지는 않기 때문에 함께하려는 의지만 있다면 다 함께 연극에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인원들을 선발하면서 같이 이루어지는 작업이 바로 영미문학 중에서 우리가 연극을 올릴 수 있을 법한 작품을 선정하게 됩니다. 작품 선정도 중요하므로 교수님들께도 조언을 구하기도 하고, 삼십 년 이상의 전통을 가지고 있어서 그 전에 선배들이 연극으로 올렸었던 작품들을 참고하기도 하는 등 가장 중요한 작품 선정 시간을 갖게 됩니다. 많은 심사숙고 끝에 작품 선정이 완료되게 되면 작품의 원본 스크립트를 구해서 대본집을 만듭니다. 이 대본집을 통해서 처음에는 배우들이 대본 리딩을 지속적으로 하게 됩니다. 대본 리딩을 하기 전에 이루어지는 작업이 바로 배우별 소화할 캐릭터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개인 배우별로 갖고 있는 성향이 다 다르고 자신이 연기하면서 어울릴 수 있는 각 작품의 캐릭터의 특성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영화를 보거나 연극을 볼 때면 어떻게 저렇게 연기를 하지 등등 호기심을 가질 수 있는데, 연극을 올린다는 것은 실제로 그 극에 참여하게 되는 것이므로 경험하게 되는 감정들은 새롭습니다. 대본 리딩을 하면서 극을 통해 전달하려는 연출진의 의도, 그리고 우리가 연출할 수 있는 범위 등을 고려하여 극의 큰 흐름을 놓치지 않는 선에서 일정 부분은 편집하거나 줄여나가는 작업도 하게 됩니다. 대본 리딩을 할 때 원어민 교수님을 초청하여 발음 지도를 받기도 합니다. 극의 완성도를 더 높이기 위한 작업들입니다. 또한 대본 리딩을 하면서도 지속적으로 시간을 내어서 연습하는 것이 바로 발성 연습입니다. 무대 위로 올라가서 아무리 잘 준비하였다고 하더라도 작게 얘기하면 관객들에게 제대로 내용이 잘 전달이 되지 않아 완성도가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발성 연습은 주로 야외 공터 같은 공간을 활용하여 연습을 하였고, 주로 배심을 활용하여 발성을 하는 방법 및 배심을 활용해서 멀리까지 잘 전달될 수 있도록 연습을 하는데 주안점을 두었습니다. 함께 영어 연극을 방학 시간 동안에 주말 제외하고는 계속 준비하기 때문에 함께 준비를 한 연출진들과 배우들과도 더욱 친해지게 되고 자신이 연기하기로 한 캐릭터 및 작품에 대한 이해도도 높아지게 됩니다. 극 속에서 내가 맡은 캐릭터를 잘 연기하기 위해 혼신의 힘을 다함으로 그 캐릭터가 왜 이렇게 행동하였는지 캐릭터의 극 속 심리 상태도 잘 이해하게 됩니다. 연극을 준비하면서 즉석으로 특정 상황 속에서 어떻게 연기를 할 것인지 각 배우들이 특정 상황 묘사 속에서 연기 연습을 하는 경우도 재미있었던 기억으로 남습니다. 대본 리딩, 발성 연습을 하면서 우리가 실제로 연극을 올릴 공간인 강당으로 가서 우리가 그동안 연습하였던 대본 리딩을 바탕으로 액팅까지 가미하게 됩니다. 액팅까지 가미하게 되면 준비하였던 연극의 완성도는 더욱 높아지게 됩니다. 각 배우들은 영어로 된 대본들을 전부 외워야 할 뿐더러 그 속에서 극중 인물의 심리, 이동 동선, 옆 배우와의 호흡 등 종합적이고 입체적인 캐릭터를 보여줄 수 있어야 관객들에게도 충분히 이해가 되고 극 속으로 빠질 수 있게 됩니다. 이런 방법적인 루틴 작업들을 통하여 연출진 그리고 배우들이 합심하여 연극의 완성도를 지속적으로 높여나가게 됩니다. 구월 개강 첫 주차에 그동안 함께 준비하였던 연극의 퍼포먼스를 관객들에게 잘 보여줘야 한다는 전체의 목표가 있기 때문에 힘들고 반복적인 작업이 계속되더라도 이겨낼 수 있게 됩니다. 중간중간에는 오래전부터 영어 연극부를 사랑하고 좋은 기억으로 간직하였던 선배들의 간식 지원과 멀리서의 응원 등이 있기에 더욱 힘차고 활기차게 영어 연극을 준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영어 연극을 선보이는 기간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연출진과 배우들은 더욱 바빠지게 됩니다. 극의 완성도를 올리기 위한 동시다발적인 작업들이 진행되게 됩니다. 극중 배우들의 목소리가 관객에게 잘 전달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무대 위에서 복성으로 목소리를 발성하는 연습 및 배우들 간에 서로 동선 체크를 해보면서 동선이 겹치지 않도록 조율하는 작업, 연기, 연기의 극중 묘사를 더욱 살릴 수 있도록 섬세한 작업들이 가미되게 됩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배우들의 극중 의상을 어떤 것으로 입힐지 의상 스텝을 맡으신 분께서 함께 준비를 도와주게 됩니다. 기존에는 강당의 밝은 공간에서 연습을 하게 되지만 실전으로 연극을 올리게 될 때는 깜깜한 무대 속에서 실제 연극장에서 사용하는 연극용 조명들을 설치해서 연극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 연습을 한다고 하지만 어두운 조명 속에서 스포트라이트 조명을 받으면서 실제 연극 퍼포먼스를 올린다는 것을 상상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만큼 일반 조명과 연극용 조명을 설치했을 때의 집중도와 무대 위에서의 압도감은 차이도 많고 설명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좋습니다. 연극의 완성도를 높이는 작업을 하면서 동시에 진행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준비한 연극을 우리의 관객이 되어줄 사람들에게 알리는 것입니다. 슬슬 방학이 끝나가고 개강을 기다리는 선후배 및 교수님들도 주변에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주변 사람들에게는 기본적으로 사전에 알려야 되고 우리의 가족들에게도 올 수 있도록 알려줍니다. 또한 학교 주변에도 포스터 등을 활용해서 우리가 방학 동안에 준비한 연극들을 많은 관객들이 보러 오실 수 있도록 홍보를 해줍니다. 연극의 퍼포먼스를 보여주기 하루 전날에는 연극용 조명도 설치가 되어 있고 우리가 준비해온 의상들도 입어보면서 최종 리허설을 하게 됩니다. 최종 리허설을 하면서 각 배우들 및 연출진도 준비한 우리들의 달라진 실력들을 보면서 새삼 놀라게 됩니다. 우리가 그래도 이렇게까지 준비해와서 이런 변화가 생겼구나 하는 것도 새삼 느끼게 됩니다. 최종 리허설을 마치고 목 관리를 해주면서 그 다음날 있을 실제 연극을 위한 준비를 마칩니다. 실제 연극이 있는 날은 오후 네 시에 한 번, 오후 일곱 시에 한 번 이런 식으로 시간차를 두고 연극을 올리게 됩니다. 수백 명의 관객들 앞에서 연극을 올린다는 것은 매우 떨리면서도 많은 관객들 앞에서 준비한 연극의 퍼포먼스를 보인다는 것은 자랑스럽습니다. 대본을 치고 액팅을 하면서 내가 준비한 극중 캐릭터를 다 소화했을 때의 짜릿함은 잊을 수 없습니다. 이 많은 관객들 앞에서 무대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면서 두 달여간 준비한 영어 연극을 펼쳐 보였다는 경험은 잊기 어려울 것입니다. 영어 영문학과로서 경험해볼 수 있는 것을 경험해본 것 같기도 하고 이런 활동들을 대학생 때 아니면 언제 해볼 수 있을까라는 새삼스러운 생각도 하게 됩니다. 물론 많은 관객들 앞에서 하다 보니 떨릴 때도 있어서 실수를 할 때도 있지만 그간 준비한 연습의 경력이 있어서 자연스럽게 큰 흐름을 깨치지 않고 다음 장면들로 이어나갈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프로세스를 거쳐 나가게 되면 함께 연극을 준비했던 배우들뿐만 아니라 연출진도 마찬가지로 좋은 경험과 기억들을 이어나가게 되고, 이 경험들을 바탕으로 사회에 나가서도 충분히 자신이 이루고자 하는 것들을 자신 있게 해낼 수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이 세상에 있는 수많은 도전들을 응원하는 이유입니다. 수많은 도전을 통해서 실패를 할 수도 있고 성공을 할 수도 있지만 그 최선을 다한 과정들을 통해서 사람들을 배우고 성장해 나가게 됩니다. 최선을 다한 과정을 통해서 더 큰 프로젝트, 더 큰 과업들을 진행할 수 있게 되고 더 큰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제 얘기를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토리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